육십이 번 두 점이 있다면 우리는 기울기를 알 수 있죠. 기울기를 알 수 있죠. 일 번 x의 증, x의 증가량, 여기서 여기를 빼주면 삼에다가 이를 빼주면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사에서 이를 빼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육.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빼도 돼요. 앞에서 빼도 돼요. 일에서 삼 빼주면 마이너스 이죠. 이에서 요거 빼주면 플러스가 되니까 육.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앞에서 빼주면 y값도 앞에서 빼주고, 뒤에서, 뒤에서 앞에 걸 빼주면 y도 뒤에서 앞에 걸 빼주고, 자, 그렇게 돼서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삼에다가 요거 x 거꾸로 요거 일 빼기 일, 일, 이를 지나죠. 요거 전개해주면 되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삼에다가 이 더하니까 오가 되겠죠. 어, 얘를 이제 이걸로 표현해도 똑같아요. x 요거 거꾸로, 요거 거꾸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요거 정리해도요. 어, 구에다가 사 빼주니까 오, 어, 동일하게 나오죠. 이 번. 얘도 기울기부터 먼저 확인할게요. 음, 앞에서 빼볼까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오에다가 빼줄 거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 육. 되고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육에서 x, 뭐 이걸로 가볼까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요거 정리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오분의 육 엑스 플러스 오분의 십이, 요거하고 요거 곱하면 오분의 십이 빼기 일은 오분의 오니까 정리해주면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육에 오, 아이고, 오분의 육, 오분의 육 엑스 플러스 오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삼 번. 자, 기울기부터 이에서 영 빼주면 이, 사에서 요거 빼주면 플러스니까 육, 기울기는 삼이 나오죠. Y는 삼 가로치고 x 빼기 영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사 번. 자, 기울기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얘는 뒤에서 빼볼게요. 사에서 일 빼주면 삼, 삼에서 영 빼주면 삼, 기울기가 일 나오고요. Y는 일 가로치고 x 빼기 일 플러스 영, 이거 정리해주면 되겠죠. Y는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직선이 나오겠습니다. 음, 직접 봤으면 또 안 보고 풀어봐야 됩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공부했던 건데 어, 많이 잊어버렸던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